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10월 24일 즐거운 토요일입니다. 오늘 저는 가을의 향기가 깊어가는 도심을 벗어나서 외곽으로 한번 나와봤습니다. 이곳에서 당신이 이 세상에 최고입니다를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하루 당신이 계신 자리에서 잠시 눈을 감고 내면을 한번 바라보세요. 먼저 자신이 세상에서 제일 귀한 단 하나의 걸작품이라고 스스로 생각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마음이 여유로워지고 얼굴에 자신감으로 인한 미소가 피어날 것입니다. 이제 한 사람 한 사람 마주치는 사람들에게 정다운 인사를 나눌 수 있도록 가슴을 열고 눈을 마주하며 웃어보세요. 분명 닫혀있던 마음이 닫혀있던 사람들이 당신에게 호감 어린 시선과 뭔가 기대에 찬 얼굴로 마주설 것입니다. 이제 행복을 주는 사람이 되어보세요. 상대의 단점보다는 장점을 발견해 부드럽고 아름다운 칭찬을 해보세요. 가능하면 당신이 만난 것이, 가능하면 당신을 만난 것이 참으로 행운이라는 말을 빠뜨리지 말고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누구나가 자신에게 상대에게 희망을 주는 사람이라는 것을 기쁘게 생각할 것입니다. 그리고 시간이 되신다면 따뜻한 차 한 잔 나누면서 마음속 깊이 사랑 담아 축복해 보세요. 어려울 것 같지만 우리가 인상 찌푸리고 푸념하는 시간이면 충분합니다. 내가 밝고 주위가 밝아져야 근심이 없어집니다. 우리가 인상을 찌푸리는 푸념하는 시간이면 충분합니다. 내가 밝고 주위가 밝아져야 근심이 없어집니다. 당장은 일이 잘 풀리지 않더라도 마음에 여유로움이 생길 것입니다. 서로에게 아름다운 마음으로 나누는 사랑의 언어는 참으로 행복한 하루를 열어줄 것입니다. 이제 제가 당신께 고백드릴 차례입니다. 당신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우며 둘도 없는, 둘도 아닌 단 하나의 걸작품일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활기차고 아름다운 인생의 주인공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